대표님, 요즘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 이제 회사를 자녀에게 넘겨야 하나? 이런 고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정말 많아요. 자산도 쌓였고 자녀도 이제 조금씩 경영에 참여하고는 있는데 막상 넘기려고 하면 고민이 훨씬 더 커집니다. 언제 넘길까? 어떻게 넘겨야 하지? 세금은 또 얼마나 나올까? 이런 불안 때문에 계속 미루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 혹시 그러면 실제로 그런 일을 겪으신 고객님 사례가 있을까요?
있죠. 서울에서 제조업 하시던 육십 대 대표님이셨는데요. 자녀한테 회사 지분 육십 퍼센트를 증여하려고 하셨던 분이에요. 세무사랑도 상담했고 나름 절세했다고도 생각하셨는데 증여세만 팔억 넘게 나왔습니다. 네.
그 정도면 회사 유동성에도 영향이 꽤 있겠는데요?
음, 그렇죠. 어, 납부유예 신청해서 분할 납부하긴 했는데 그 과정에서 회사의 자금 흐름이 꼬이고 자녀 입장에서도 갑자기 큰 세금 책임을 떠안게 된 거예요. 결국 증여는 중단됐고 그 일 이후로 가족 사이 분위기도 좀 복잡해졌죠.
어, 왜 그렇게까지 된 걸까요?
표면적으로는 세금이었지만 진짜 문제는 구조가 없었다는 겁니다. 지분을 언제, 어떤 순서로 넘길지 전략이 없었고 자녀 명의로 수익을 유도할 구조가 없었고 법인 가치가 높아진 상태에서 무작정 넘기려다 세금이 폭탄처럼 튄 거죠. 요즘 많이들 합법이면 괜찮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데 합법이어도 비효율적인 구조면 결과는 똑같이 위험합니다.
그럼 그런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접근했으면 좋았을까요?
저 같았으면 일단 자녀 명의로 별도 법인을 먼저 설립했습니다. 거기에 아이피, 배당, 로열티 수익 등 자동화된 수익 구조를 설계하고 그 위에 가족지주회사 형태로 그룹을 구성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분은 자녀에게 자연스럽게 이전되면서 증여세는 거의 안 나오고 대표님은 자문료, 배당 등으로 은퇴 이후 소득을 유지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언제 넘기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진짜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그냥 넘기면 세금이고 계획 없이 넘기면 리스크고 구조 안에서 넘기면 기회가 됩니다.
근데 이런 구조를 혼자서 만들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 코스메스 같은 곳이 존재하는 거죠. 세무, 회계, 법무, 행정, 자산관리까지 모든 전문가가 팀으로 움직여서 설계부터 실행, 그리고 유지 관리까지 도와드리는 시스템이 있어야 해요. 혹시 지금 슬슬 회사를 물려줘야 하나 고민하고 계신다면 그게 타이밍이 아니라 구조 설계부터 시작하셔야 하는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무작정 넘기기 전에 지금 내 상황에서 필요한 구조가 뭔지 한번 진단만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